자, 구미 시내 구경해 봅시다. 여가 역 앞이거든요. 역 앞. 음악 소리에 자극받아가지고 녹화 시작했어요. 이런 이런 건 또 저작권 걸리지 싶은데 짧게. 드럼을 저렇게 맛깔나게 들어야 되는데 경쾌한 듯 안 경쾌하고, 보컬로 치면은 공기 반 물 반 이런 느낌. <laughs> 그게 저기 박진영이 한 말이었나요? 박진영 맞나 이름이? <laughs> 제이와이피? 롯데시네마 보이고, 보통은 저래 뭐 백화점이든 시네마든 저런 게 들어가 있으면 이쪽이 어느 정도는 상권이 된다, 이렇게 대기업에서 해석하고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거 치고는 진짜 저기 매곡 씨지브이의 경우에는 에러였던 게 그때가 마지막 확장이지. 그러고 난 뒤에 코로나가 터져버렸으니까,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는 이제 죄다 집구석에서 넷플릭스 맞들여가지고 극장을 잘 안 가게 됐거든요. 영화 산업 아무래도 꽤 쪼그라들었을 텐데, 그거 치고는 또 저 뭐냐 그 있잖아요. 뭐였지? 그, 그, 그 친일파 이완용 묘자리 옮기는 그거? <laughs> 그 영화 나오면서 조금 해결이 됐죠. 그래, 한 번씩 대박 터트리는 영화가 나와야지 사람들이 다시 영화관을 맛을 들이는 건데, 그것도 사실 대기업이랑 같습니다. 어떤 면에서는 누군가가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시장 전체 파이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. <coughs> 스타벅스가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될 법하다 이게 보이기 시작하니까 카페 베레도 잠깐 와서 판치고 했던 것처럼, 그러면서 온통 시장을 카페가 다 잡아먹었잖아요. 사람들한테 유행이란 게 있는데 때가 되면은 다 항상 다시금 망한 산업들 뒤로 하고 이런 매장들이 이렇게 원가 세일하면서 만약에 문을 닫는다면은 얘네 다 망하고 나면은 이제 또 다른 유행이 들어와서 시장을 개척해요. 저기 대표적인 얘가 뭐 스티커 사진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또 보면은 그거 황리단길에도 있고 은근 되게 장사 잘 되는 모양이더라고요. 너무 많으면 또 안 되겠지만 인형 뽑기가 잠깐 또 그랬었고, 그런 식으로 유행 타면서 들어오는 산업이 있는데, 대만 카스테라 잠깐 유행했던 것처럼 자영업은 사실 그렇게 진짜 유행 타고 들어올 때 그때 반짝 쫙 진입해서 본전 뽑기 쫙 하고 난 뒤에 이제 물 빠지기 시작하면은 매장 넘기면서 권리금 쳐받아 먹고 장사 접어버리고 새로운 유행 업종으로 빡 갈아타는 게 장사 잘 안 된 사람들의 방식이거든요. 네, 이런 기본적인 유행에 대한 거, 서울에서 유행한 게 밑에 내려온다는 것도 자영업자 모임에서 이야기 듣다가 배운 거야. 사람은 두루두루 넓게 만나면서 넓게 사귀어야지 뭔가 감각을 얻는 게 있어. 근데 결국엔 이거는 기본 이론일 뿐이고, 이게 유행할 것이다 하는 감각 같은 거는 진짜 본인이 사업을 해봤을 때만이 알 수가 있지.
안 해본 사람은 결국에는 얻을 수가 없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강력한 체험은요, 망해보는 체험입니다. 몇 번 망해보면요 감각이 생겨요. 왜냐면 트라우마가 쌓이기 때문에. 진짜 큰 충격을 받고 나면은 다음번에 다른 업종으로 장사를 차릴 때 내가 앞에서 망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너무 뼈아픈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기 때문에. 내가 사교성에 대해서 미칠 듯이 고민 많이 하는 것처럼 뭐 아무짝에도 도움은 안 되지만, 왜냐면 실전이 아니니까. 그러니까 모임 나가서 자꾸 부딪혀야 되는데 지금은 좀 멘탈이 지금은 괜찮지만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게 많이 나오잖아요. 이 약점 어느 정도 다 극복되고 나면 그때 좀 경험 쌓기 해야죠 진짜. 여기까지 합니다. 초상권이 너무 많이 걸려.